북한군으로 추정되는 병사들이 우크라이나 드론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러시아가 북한군에게 드론의 위력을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정부가 북한군 사상자 발생을 처음으로 공식 확인한 뒤 하루 만에 사상자가 수백 명에 달한다는 미 당국자 발언도 나왔습니다. 이정민 기자입니다.
몸을 숨길 곳도 없는 눈 덮인 평원 위 드론이 병사들을 향해 돌진합니다. 병사들은 혼비백산 달아나고 나무 뒤로 몸을 숨기도 합니다. 하지만 드론은 끝까지 뒤쫓아 공격합니다. 현지 시간 17일 우크라이나 특수작전군 SSO가 드론 공격으로 100명가량의 북한군 사상자가 발생했다며 공개한 영상입니다.
Pyongyang disregards human life just as much as Moscow does.